오늘은 나은이가 첫 술 뜨는 날. 각오가 남달라 보입니다.
아유, 잘하네.
드디어 첫 숟가락. 다행히 웃습니다. 이게 뭐라고 가슴이 몽글몽글한지.
뜨겁나?
안 들어.
아직은 낯선 식감의 발도 그리고 손도
다 뱉는다.
표정도 어쩔 줄 모르지만
아우, 아우, 아우. 나은이 첫 이유식 축하하는 의미로 축하 공연 하나 보다. 자, 축하 공연 중에는
로봇 청소기마저 시작을 축하해주네요.
청소 왜 이렇게 더러워? 어우.
계속 꿀까? 숟가락 느낌이 이상해. 이제 한- 나은이가 친해져야 돼.
이내 더 나은 표정을 짓는 나은이.
숟가락. 오빠도 밥 맛있게 먹었겠?
술술 풀린 나은이의 이유식 첫 술. 대성공입니다.
숟가락도 진짜 <laughs> 앙증맞다, 앙증맞아.